안녕하세요. 좁은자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니터 받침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모니터 받침대는 디자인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너무 밋밋해서 디자인적인 요소를 추가하려 합니다. 파르테논 신전같이 다리의 디자인을 간살 형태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나무를 잘라왔습니다. 제작 전에 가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신전의 윗부분을 표현하기 위해 위쪽은 세워서 들어갑니다. 접합 부분을 나무의 크기에 맞게 잘라내기 위해 표시를 해줍니다. 테이블소로 작업할 때 길이가 짧은 나무를 자르면 틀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냥 작업해서는 안됩니다. 크기가 같은 나무를 모아 기준을 잡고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작업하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나무의 크기와 오차가 없게 잘 잘랐습니다. 디자인한 대로 잘 나왔는지 다리에 가조립을 해봅니다. 이제 샌딩을 해줍니다. 샌딩은 목공 작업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굉장히 지루하고 힘든 작업이지만 바꿔서 생각해보면 샌딩을 잘하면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예쁘게 잘 만들고 좋은 페인트를 발라도 샌딩이 잘 안되면 무용지물입니다. 하나씩 작업하다가 생각해보니까 크기가 같아서 한 번에 작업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샌딩이 끝나면 다리를 조립합니다. 간살의 간격은 나무 두께와 같습니다. 이것으로 다리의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모서리를 샌딩해 줍니다. 간격이 좁아서 기계로는 작업이 어렵습니다. 손으로 모서리를 열심히 사포질해 줍니다. 팔자 철물을 박기 위해 표시를 해줍니다. 팔자 철물은 다리를 상판에 고정하기 위한 철물입니다. 표시를 해준 곳에 드릴로 반턱을 내줍니다. 팔자 철물의 두께만큼만 파면 됩니다. 철물의 두께만큼 잘 파냈습니다. 이제 끌로 나머지 부분을 파내줍니다.
끌지를 마무리하고 이제 페인트를 칠해줍니다. 면봉으로 구석구석 잘 칠해줍니다. 이제 상판을 칠해줍니다. 한쪽 면을 다 칠하면 바로바로 닦아내줍니다. 페인트 칠이 마무리됐습니다. 페인트를 칠하고 장갑을 벗어보니 매니큐어가 예쁘게 칠해졌습니다. 마무리로 오일을 발라줍니다. 오일을 칠할 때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마감이 잘 됐습니다. 이제 다리에 구멍을 내고 팔자 철물을 달아줍니다. 다리를 상판에 고정해주면 이제 마무리입니다. 파르테논 신전 모니터 받침대 완성입니다. 모니터 받침대 만들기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컨텐츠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